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이구, 놀라서 절로 간다, 단비가. 여기에 있었는데 지금 새벽 한 시 이십사 분이거든요. 이 번개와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집을 못 가고 있어요. 겁먹음, 뇌우는 무서워. 천둥 번개 비 맙소사 실내에 있으니 다행이군요. 음, 이렇게 <laughs> 번개가 많이 치고, 어, 비가 내리는 거를 여기서 처음 봐요. 집에 가려고 했는데 우리가 하루 종일 여기서 화면 흔들리는 것 좀 봐. 이렇게 팔 작품들을 선별하고 그리고 작은 사이즈 말고 큰 사이즈로 만드느라고 여기에 좀 있었더니 집에 갈 때쯤 되니까 이렇게 비가 와서 아직까지도 못 가고 있었어요. 그래도 겁먹는 것보다 행복함이 우선이니까 다행이긴 한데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 한 저녁부터 그러더니 계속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만드는 요거 말고 강아지랑 고양이를 하나씩 추가로 만들면 그러면 팔 물건들도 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어이구 깜짝 놀랐지? 여기 보니까 판매용으로 지정하면 손님들이 여기 있는 냉장고를 파-, 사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냉장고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일단 그냥 둘게요. 우리 여기 쟁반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저번에 이야기한 대로 우리가 이제 직원도 뽑으려고 해가지고요. 직원을 한번 뽑아볼게요. 어, 좀 일을 도와줄 사람이 있어야 될 텐데. 직원은 구름이 삼촌 영웅, 이 사람을 뽑으려고 합니다. 삼촌. 그러니까 단풍이의 막내 동생이거든요. 그래서 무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뽑아서 오라고 해야겠어. 너무 겁먹었어. 여기 낮잠이라도 좀 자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담비야 일로 와. 거기 있다가 괜히 번개 맞아. 컵케이크 아니더라도 이런 걸 하면 좋겠다. 제빵 레벨 이니까 좀 이에 맞는 거. 크림 타르트. 근데 이게 너무 녹슬어 있어. 밀가루 같은 포대자루도 좀 있어야 되나? 어우, 소리도 요란하다. 여기 화면도 귀엽게 뜨네요. 날씨가 좀 괜찮아질 때까지 케이크나 만들어서 재고나 채워놔야겠다. 어제랑 오늘 하루 종일 여기서 계속 십자수 만들고 그리고 여기 상품들 다시 확인하고 축사를 옆에 만들어 놓고 하느라고 시간이 다 가서 벌써 수요일이 됐어요.
어우, 흔들리는 것 좀 봐. 다음, 당근 컵케이크 맛있을 것 같아. 이거 하자. 컵케이크는 여기다가 하나씩 놔줘야지. 이렇게 판매용. 이 접시별로 안 사고 하나씩 사는 거겠죠? 몇 개까지 진열할 수 있을까? 여기 위에도 판매용. 이것도 꽤 맛있어 보여. 빵으로 굽자. 어, 플레인 도넛도 괜찮아 보이네. 음, 마지막으로 구울빵은 뭘로 하지? 파우더 뿌린 도넛으로 할까? 파우더 뿌린 도넛으로 할게요. 또 하나 놔주고 얘도 판매용. 판매용. 됐다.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다가 좀 넣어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다 팔리면 여기다 다시 놓으면 되니까. 음료도 만들어 놓자. 어차피 이거 냉장고니까 이것도 만들어 놔야지. 여기다가 넣어놓으면 되고, 이건 십육 일. 충분해, 충분해. 사실 여기가 너무 작긴 하지만 그래도 직원을 두 명을 뽑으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직원 한 명이 어느 정도 인건비가 들어가는지 몰라서 우선 한 명으로 할게요. 이것도 판매요. 아침이 되니까 바로 감쪽같이 해요. 뭐야, 갑자기 이렇게 밝아진 거야. 교체하기. 일로 와봐. 여기 이제 라마를 우리가 키우려고 하거든요. 근데 일단 손님이 얼마 정도 오는지 보고 키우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제가 빵을 두려고 했었는데 빵이 저기 안에 많이 들어가니까 빵이 있는 표시로 안에서 사는 거고, 여기에는 그 라마 울을 직접 얻어서 그걸 팔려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영업시간이 아홉 시부터예요. 여기도 아홉 시고 여기 아홉 시부터라서 아홉 시가 되려면 한 시간 반은 남았는데 그동안 앉아가지고 좀 십자수 두 개 정도만 더 해보려고 해요. 어차피 틀이 있어가지고 할 수 있어. 이렇게 이른 시간에 여기에 와본 적이 없어서 되게 고요하고 마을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으니까 어, 이상하네요, 괜히. 어디서 어떻게 출근하는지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어, 킴이 여기 왔다. 이제 출근하기 전에 <laughs> 지금 삼십 분 남았거든요? 아그네스 할머니는 저기서 쓰레기를 버리고 계셨어. 아그네스 할머니한테 먼저 식료품 주문을 받으러 가자. 파이를 만들어야 하니까 달걀 두 개를 갖다 달라고 하네요. 잘 적어놨어. 네, 알겠습니다, 할머니. 핀치익 선물을 저한테 주신다고요? 할머니가 주신 거 처음이야. 어, 감사합니다. 배고파하는데 혹시 먹을 거 주셨나요? 내가 아침 안 먹은 걸 어떻게 아시고 바로 주셨네.
이거는 가지 파르미지나. 어, 아홉 시가 돼서 그런지 벌써 사람들이 장사를 시작했다. 근데 제가 식사하는 동안 어떻게 말을 한 번도 안 거시네요, 이분은. 접시까지 싹싹 긁어먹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불편해. 손가락이 너무 많이 찔렸어. 어제 하루 종일 하느라고. 라즈베리를 먼저 배달을 해야 돼. 라즈베리 한 개를 갖다 달라고 하셨으니까. 아, 어제는 그렇게 비가 많이 오더니 오늘은 또 왜 이렇게 맑아. 할머니 말씀하신 라즈베리 갖고 왔어요. 네, 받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할머니께서 저에게 해주실 거는, 어, 주문을 받는 건데, 여기 있다. 식료품 주문받기. 이런 이런 식물을 기르는 요령을 깨친 것 같군요.
Benchwe Kabaya?
그나마 다행이에요. 라고 하셨어. 그냥 허공에다가 <laughs> 적고 있어? 담비야? 네, 알겠습니다. 시장님 가지 마세요. 시장님 또 어디로 가시려고. 필요한 게 있으면 시장님한테 먼저 물어보는 게 좋겠어. 달걀이 필요하다고 내가 물어보기도 전에 말씀을 하셨는데? 아, 달걀이 부족하네요. 몇 개 갖다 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근데 예전에 사라가 이거 초코베리, 라즈베리, 블루베리 바-, 배달하는 거 있는데 요것도 있어서 하고 샘플을 주문해서 마시는 게 있거든요. 아, 베리를 전달해야지 마실 수 있구나. 그래서 요거까지 한번 해볼게요. 펍이 너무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하나도 없다. 되게 일찍부터 연다. 사라 되게 부지런해. 여기 밤까지 하는 곳 아니야? 우선 여기 베리요. 다 갖고 왔어요. 그리고 사라 혹시 괜찮으면 제가 사라한테 응? 오, 이걸로 내가 생각한 음료를 만들 수 있겠군. 바에 오세요. 베이글리 탄산 베리라고 하는 음료를 만들어 줄게요. 라고 했는데 사라한테 이제 우리가 상점을 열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도 좀 얘기할 필요가 있어. 왜 나한테 오-, 그러시는 거지? 어, 근데 이분 저스틴이죠? 저스틴 보통 경쟁하는 그 저스틴이야. 그 핀치윅 그 품평회만 열리면 항상 나와 경쟁해서 지거나 이기거나 둘 중에 하나였지. 아, 저스틴 나는 관심이 없어요, 사실. 이분 아까 나 밥 먹을 때 앞에 앉아있던 분이네? 아, 모두 잠시만요. 저 사라한테 또 배달할 게 하나 있어서요. 사라한테 얘기할 것도 있고. 사라, 제가 심부름 진짜 빨리 갖다 줬죠. 어, 이걸 보시고 이따가 제가 상점 열 때 한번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근사한데 이 버섯은 아주 자극적으로 보이는군요. 바에 오세요. 그럼 소박하면서도 한 방이 있는 음료를 만들어줄게요. 나는 그걸 파릇파릇 뭐라 그랬지? 나는 그걸 파릇파릇 펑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아, 왜 저한테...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반가워요. 어? 반가, 반갑지 않나 봐. 파르파르 펑크를 하라 그랬거든요, 아까? 파르파르 펑크. 여기 없는데? 그냥, 그냥 여기에 있는 건가? 파르파르 펑크가 없어요. 어떻게 주문하라는 거지? 어, 여기 있다. 파르파르 여기 샘플 주문하기. 근데 일 시몰레온은 내야 돼. 나는 이거 그냥 맛봐주고 하는 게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돈은 또 내야 되네. 여기 새로운 거 나온다는 얘기 들었어요, 다들? 제가 새로운 걸 한번 마셔보려고 여기 왔잖아요. 요거다. 파르파르 펑크 샘플 마시기. 근데 색깔로 봐서는 약간 라임이 들어가 있고 연두색인데 어, 맛있을 것 같진 않아. 어, 집중함이 올라가는 그런 거네. 베이글리 탄산베리 샘플 요것도 하자. 그럼 베이글리... 어? 나 왜 이렇게 냄새나냐? 나도 냄새나는 거죠? 아닌데? 혹시 이것 때문에? 우호적임, 친밀한 분위기 덕분에 다른 심에게 자신감 있게 기술을 사용합니다. 펑키한 집중력, 지금은 담비의 입맛이 별로 없지만 다행히 그녀의 집중력이 너무 높아져서 허기를 잊게 했습니다. 어, 몸에서 이거 냄새나는 그거 아니에요? 베이글리 탄산베리다, 요게. 요게 더 맛있어 보이네. 어, 여러분 잘 들었어요. 잠시만요. 저 이거부터 마셔봐야 돼요. 음, 톡 쏘는 맛. 베이글리 탄산베리가 담비의 혀 안쪽을 자극하네요. 강렬하게 뇌리에, 어머, 남는 음료인 것은 분명합니다. 어, 파르파르 펑크까지 다 마셨는데? 지금 마셨는데 왜 또 마시라 그러지? 어, 두 잔씩은 마셔야지 그 맛을 잘 알 거라고 생각하나 봐, 사라가. 이제 한번 마셔봐야지. 정말 놀랍군요. 파르파르 펑크는 담비의 미각을 제대로 저격했습니다. 시골 펍에서 이런 음료를 발견한다면 많은 방문객이 흥분을 감추지 못할 거예요. <laughs> 이 사람이랑 사이 안 좋은데 또 잘 얘기하네. 다 마셨다. 그럼 된 거지. 굳이 안에서 사람들이랑 옹기종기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우린 다 했어. 어, 이제 킴한테 얘기해주면 되겠다. 사람들 주문 내역을. 모두들 다 달걀을 갖다 달라고 했어요. 다들 달걀을 원한다고요? 그 주문량을 맞추려면 달걀이 적어도 한 편은 더 필요할 거예요. 가서 달걀을 구해올 수 있을까요? 얼마나요? 얼마나 원하는 거지? 달걀 한 판이면 삼십 알인데 그걸 어떻게 맞추죠? 저희 집 아이들은 다 특별한 특수란밖에 안 나는데요.
음, 맛있게 드세요. 여기에 이제 시장님 거만 하나를 받아서 우리 이동을 할 거예요. 집에 가서 친구들이 잘 지내는지 봐야 되거든요. 어제 하루 종일 가게에서 십자수만 만들었더니 걱정이 돼. 이거 해야겠다. 이거 십자수 도안을 아예 준다고 하는데요. 친구여, 산들바람에도 비밀이 있답니다. 이렇게 하면서 가십을 갖다 달라고 합니다. 이거 가십 갖다 주는 거, 가십 배달해 주는 거, 요거를 할게요. 마이클 씨를 집에 오라고 했어요. 마이클 씨한테 줘야 될 게 있잖아요. 어, 의상을 한번 물어보자. 의상 이제 살 거 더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 더 있을까 해서 물어봐야겠어. 해리의 주황색 톱햇. 이거 주황색 없으니까 이거 살래. 의상 모으는 재미가 또 쏠쏠해. 주황색 이거 있나? 이제 너무 많아서 뭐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 아, 돈도 많은데 사. 돈 많으면 다 사는 거야. 이거 우리 라마 키울 거니까 이런 것도 일단 해놓자. 우리 마이클 씨 좀 싫으실 수는 있겠지만 제가 장미를 사실 드려야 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와 상관없이 저는 장미를 드려야 돼요. 이거 제가 드리는 거 아니고요. 킴이 갖다 달래요. 어, 감사합니다. 심부름 값인가요? 예쁜 꽃이로군요. 하지만 식료품 마트 주인이 우리 사이를 오해한 것 같아요. 내 안부를 전해주세요. 이 매력적인 버섯과 파릇파릇한 버섯을 전해주세요. 호의에 대한 보답이라고 해두죠. 선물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당신이 알아서 하세요. 난 잘못된 신호를 보내고 싶지 않거든요. 아무래도 마이클 씨가 이제 세실리아 씨랑 어, 좀 잘 돼보려고 킴을 거절하려고 하나 봐요.
Nivara Watanini.
음, 마이클 씨 그 정도면 충분해요.
Karenzi.
감사합니다. 집에 가셔도 돼요. 무지개 달걀은 한 번도 못 받아봤어요. 불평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마침 내가 무지개 달걀을 좋아한다고요. 나는 무지개 달걀 받아봤는데. <laughs> 이렇게 얘기해야지. 자랑하면 좀 그런가?
So.
일단 아침도 주고, 몽실이 옷 좀 한번 입혀줄까요? 옷 좀 입히자. 우리 옷이 많아. 요거, 요거 입히자. 옷을 이렇게 넥타이 매는 것보다 옷 입는 게 예쁜 것 같아.
Panini Wabande. Kanaba?
낚시 가이드랑 매콤한 간식. 오, 이쁘네. 되게 잘 어울린다, 너. 예뻐, 예뻐. 아주 훌륭해. 모두 괜찮게 지내니? 너네 커플룩이니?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어떻게 라스트가 <laughs> 검은색으로 성장을 할 수 있지? 라스트한테 요거 커플룩 말고 모자를 씌워줘야겠어. 아우, 하양이도 왔네. 하양이 진짜 죽지 않았으면 좋겠다.
얘들아 안녕. 유정란 자주 낳는다 친구들. 간식을 좀 줘볼까 애들한테? 간식이 굉장히 많아. 어, 이거 잘 어울려. 간식을 다 여러 개를 주자. 뭐 너는 이거, 너는 건강. <laughs> 그 이글거리는 눈빛이 아직도 꺼지지 않은 우리 파이리. 파이리도 건강 간식. 보자, 뭐가 있나? 우리 건강 간식밖에 없니? 매콤한 간식, 그리고 과일 간식 여러 개 다 줄게. 장군이, 장군이도, <laughs> 장군이한테도 간식. 당, 장군이는 야채 간식. 해피가, 잠깐만, 라스트. 누가 라스트야? 아니, 라스트가 어떻게 더 빨리 클 수 있지? 해피랑, 해피랑 파이리가 같이 컸는데 분명히? 해피가 해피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가요? 너 혹시 건강 간식 먹었었니? 해피 혼자 동떨어져 있는 것도 심상치 않고 뭐지? 어, 다음엔 식물성 우유를 좀 받아봐야겠다. 다들 잘 크고 있어. 우리 정말 많다. 비료가 진짜 많아요. 호박에게 케일 느낌이 있다고 고백하기. 아, 맞는 것 같아. 이거 좋은 말이네. 어, 마이클 씨 아직도 안 가셨어요? 저는 볼일이 끝났는데. 그러면 딱 내일부터 시작할 수 있겠다. 구름이 삼촌이랑은 한번 얘기를 했었거든요. 한번 얘기했었는데 여기서는 녹화로는 보여드리진 않아가지고 이제 근무를 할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람들이랑 관계를 볼게요. 마이클 씨. 마이클 씨는 행복한 기억 때문에 더 친근함. 햄포드에 대해 마음을 터놓은 후 친근해짐. 담비에 대한 마이클의 감정은 친절한 조언이래. 아, 담비가 그의 고민을 들어주고 몇 가지 사려 깊은 조언을 해주었을 때를 기억합니다. 우리 좋은 친구고 마이클 씨에 대해서는 다 알았어. 킴. 헉, 킴이랑 감정이 없네. 그리고 킴의 성격도 몰라. 나중에 킴을 한번 초대해봐야겠다. 시장님. 시장님 식도락가. 나머지 두 개 몰라. 시장님도 초대해야지. 아가사 할머니. 아가사 할머니 다 알지. 외향적이고 속물이야. 그리고 낭만주의자. 근데 왜, 어, 혼자 사시나? 어떻게 사시는지 궁금한데? 아그네스. 그냥 <laughs> 지인이야. 이게 좀 화내시는 분들은 같이 있기가 힘들어. 라울이랑 얘기 많이 했는데도 뭐가 없다. 친구. 세실리아 씨는 깊은 관계를 회피하고 프리랜서 프로그래머, 그리고 그냥 지인이라고 합니다. 친구일 줄 알았어. 아, 사라도 지인이네. 친구는 아니고. 그럼 다음에 라비나 시장님, 킴, 사라 이렇게 세 명이랑 좀 더 얘기를 해봐야겠어요. 근데 나 궁금한 게 라울이가 학교를 안 가나요? 식료품 배달을 하는데 청소년이잖아요. 그래서 학교를 안 다니는 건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홈스쿨링 하나? 그런 설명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블루베리 파이인가 봐. 블루베리 파이 맞네.
색깔이 보라색이면서도 파랑색이야. 음. 이번 주에 있는 품평회가요, 이 특대형 작물 대회이고 파이 대회가 있어요. 그래서 파이 대회는 우리가 저번에 호박 파이를 만들고 싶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호박 파이를 만들어 갈 거고요. 특대형 작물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저번에 놀랐던 호박이 있으니까 그 호박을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세 마리가 나란히 여기서 자는 건지 너무 귀엽다. 아우 귀여워 다들. 어 역시 건강이가 항상 이렇게 온다. 새들도 많이 오고. 오, 노랫소리 봐. 축사 청소도 해야 되지. 우리 다 판매하면 삼천삼백이십이 시몰레온을 받는구나. 그럼 한 번에 판매하자. 우리 주머니 너무 꽉 찼어. 지금 입은 옷 중에 이 옷을 처음 입는 것 같아요. 이 남색깔 멜빵 바지. 생각해보니까 우리 여기 사람들이 집에 어떻게 사는지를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좀 각 집에 한번 들러서 이제 인사도 좀 하고 집도 구경하고 그리고 상점을 열었으니까 좀 잘 봐달라고 뭐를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 사람들이 이런 거 요크셔 푸딩이나 아까 먹은 게 뭐 있지? 그 파이 같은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하나씩 좀 갈 만한 데가 사라네 집, 그리고 여기 노부부가 사는 집, 세실리아 집은 아닐까? 그리고 그 순자네 집, 이렇게 세 곳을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사 인분 준비해서 일 인분씩 줄까? 배고파 보이는 사람한테는 요거 주고, 우리 절임 같은 것도 주고, 울 같은 거 줘도 좋아. 이거 흔치 않음이야. 우선은 요 음식은 하나 가지고 가고 싶어가지고 그 음식을 하려고요. 이제 음식도 거의 레벨이 십이 다 될 것 같은데? 요리 맞아요. 시-, 거의 마스터급이 되고 있어. 내가 잠깐 나갔다 온다고 이게 문제가 있거나 하진 않겠지? 음, 괜찮을 것 같아. 이거만 가지고 가보자. 이렇게 또 내려오면 갈 데가 많은데 밤에만 맨날 거기 가가지고 낮에도 이렇게 멋있는 곳이라는 걸 좀 봐야겠어. 마이클 씨가 있으면 마이클 씨한테 좀 줄까? 마이클 씨가 없네? 여기는 무디와 맥밀런의 집이래요. 일단 문을 두드려야겠어. 무디 이언이라는 분이거든요. 소개를 한 번도 안 했어. 집도 어떤지 모르고. 일단 소개를 좀 해줘야지. 여기는 기본적으로 차분한 톤으로 꾸며놨고 이렇게 목수일 하시는 거를 좋아하시는구나. 조각품 만드는 거.
이 층은 어, 여기 또 계신다. 주인이 두 분 다 계셔요. 이분이 데렉.
Sul Sul.
어, 데렉이랑은 알고 있는 사이야. 어, 처음 봤네요.
Road Shibi. Oh.
어, 너네 할머니에 대해선 내가 잘 알고 있어.
Brick Yaba.
할머니 일은 유감이야.
Arpanaya.
어, 얘기 좀 해볼까?
Ubadobrig. Huh?
데렉이랑은 알고 있는 사이인데 알아가기를 좀 해보자.
Ah, <laughs> Yanabi.
아, 네, 반가워요.
Parsagop Rabe?
어, 제가 곧 상점을 여는데요.
Maranoi.
거기 꼭 놀러오세요.
Redishay.
아, 동물 애호가시구나.
Redishay.
어, 열면 한번 가볼게.
Do.
정원 목욕하기?
Yoyim.
이런 거 하지 마. 의상을 좀 칭찬해보자.
Isiao. Osgoop.
Uh, Gorba.
의상이 그 지금 포인트 되는 안경이 너무 멋있어요.
Fritoy.
또 다른 거.
Spana Yen.
아, 우리 선물을 줘야 돼, 우선. 우정의 선물.
Jensima.
Billy Finta.
어, 우선은 제가 집들이 선물 겸 해가지고 가져왔어요.
Waba. Oh.
음식 하시는 거 좋아하시나요? 안 좋아하시면 드시면 되고. 어? <laughs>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 집이라도 칭찬해드리자.
Uh, Gorba.
어, 성 같은 집에서 사시네요.
Doba.
음, 마음에 드시나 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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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떠나달라고 부탁하기? 이 사람 집인데 어떻게 그래? 직업에 대해서 물어볼까? 근데 무직자 아닐까요?
Throby.
이런 노인심들은?
Hakyoin Limla?
무슨 일을 하면서 사시나요?
Gibaya.
무직자 맞네. 전 구운 치즈 샌드위치가 좋아요.
Gonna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기?
Band trip.
오히려 이분이랑 지금 처음 만났는데 이 사람이랑 친밀도가 높고 데렉이랑은 알던 사이인데도 친밀도가 별로 안 좋아. 한 사람한테만 줘도 되겠지? 어, 여기 이, 어, 사랑한대 이연이 데렉한테.
Ranka. Tuba Yix.
둘이 부부 맞죠?
Abanev. Uh-huh.
부부일 거야.
Gurgadon.
무신경한 행동을 목격함. 둘이 뭔가 애정 표현했나봐.
Whiffabancha.
근데 이것도 이 체스판도 나무로 깎아서 만든 체스판 같아요.
Hibby Don. Whiffabancha. Aspa.
이 체스 말이.
Floof Wasu.
Snibara Watanini.
우리 좀 더 지구를 깨끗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Bamel.
Karenzi.
나랑 관심사가 좀 비슷하네.
Ah. Parsagop Rabe?
음악 듣는 건 좀 좋아하세요?
Maranoi.
외향적인 성격이구나.
Tuba Yix.
두 분이서 여기서 되게 정적으로 사실 것 같아. 닭은 키우시나? 닭을 안 키우나? 여기 이런 거 키우나? 내가 좀 심어줄까? 내가 좀 심어주고 갈래. 그래야지 이제 특대형 작물이 나야지 요거를 또 내실 거 아니에요? 동전 던지기도 할래. 우리 집에 없으니까 재밌어 보여. 아, 내가 대신 심어주고 가야겠다. 남의 집 정원에 마음대로 심는 것도 웃겨, 생각해보면. <laughs> 구역에 물도 좀 주고. 내가 심어줬으니까 좀 책임감을 갖고 이런 빠른 성장 비료 같은 거, 활력 비료 이런 것 좀, 좀 드릴게요. 우리 집엔 난쟁이 요정이 많아서 많이 얻었어요. 나머지 두 개는 뭐 알아서 심으시면 되고, 동전부터 던져봐야겠다. 동전 던지면 좀 뭐가 있나? 소원아 이루어져라. 잘 자라라 얘들아. 혹시 나한테 얘기하러 오시는 건가요? 헉! 아, 요거 보-, 감시하러 오신 건가요? <laughs> 혹시 제가 이거 잘하고 있나 아닌가? 본인 이제 집이니까.
괜히 좀 걱정되셨나 봐. 나 퍽 괜찮은 이웃이라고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비료도 다 주고, 어, 남의 집에 와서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이동해봐야지. 여기 차가 두 대나 있는데? 이분들 좀 꽤 잘 사시는 것 같아. 아니, 사라가 펍에 갔을 줄 알았는데 내가 온다는 걸 알고 그런가? 사라 남편을 처음 보나? 아닌 것 같은데? 왜 새로운 소개가 있었지? 사라도 물어봐야지. 어, 선택하는 게 있네? 이게 뭐야? 어, 어느 음료를 내놓을지 말해주기가 있네요. 나는 파르파르 펑크. 이게 나을 것 같아. 어, 얘기했다. 탁월한 선택이네요. 우리끼리 얘기지만 당신이 그걸 골랐으면 하고 내심 바랬습니다. 이 새로운 대표 음료라면 우리 마을의 펍이 유명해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음, 그렇게 생각하셨구나. 어, 근데 나 좀 인기쟁인가 봐. 아니면 이분들이 인기쟁인가? 뭐 내가 오니까 다 오신 것 같아. 아, 바질은 왜 그 선물 상자에다가 안 담아서 주는 거야? 그래도 뭐 괜찮다고 하니까 다행이긴 하다. 음, 여기 이렇게 돼 있어. 여기서 뭐 하시는 거지? 이런 책상, 책장 있고 부엌이 조금 자그마하게 연두색으로 꾸며져 있고 여섯 명이나 앉을 수 있는 자리를 햇빛이 잘 드는 창가로 이렇게 해놨네. 애기 침대가 있어요, 이 층에. 애기 침대잖아요. 헉, 애기를 가지려고 하시나 봐. 아, 마침 여기 영홍씨가 나와 있네.
Kumiao.
단풍이랑 좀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 확실히. 이 집을 봐야 되니까 문을 두드려 봅시다. 우리 배가 좀 고픈데 좀 뭐 좀 해주실 수 없나? 들어오세요. 오늘, 어, 어머, 우리 구름이가 자고 있었어, 할머니 침대에서. 지금 자는 시간인가요? 여기도 우리도 올라와 보자. 여기가 영홍씨의 방이야. 직장 이야기할 게 있으니까 좀 일어나 주세요. 음, 어, 아니, <laughs> 일어나 달라고 했는데 안 일어나. 너무 늦게 왔나 봐. 아, 구름이가 이런 것까지 또 내가 이런 거 좀 치워주고 가야겠어. 좋은 직장 상사기 때문이지. 주인들도 자니까 집으로 가야겠다. 아, 배가 너무 고파. 먹을 거 없어? 남의 집에서 뭐 해도 되나? 나머지는 여기다 그냥 두고 가면 되니까 뭐라고 할 것 같진 않아. 어? 무례한 행동이래. 그만하래. 아, 자고 있는데 어떻게, 어머, <laughs> 오신다. 이거 들었나 봐.
아니, 할머니 좀 봐주세요. 너네 집 가서 하래. 아, 우리 하, 저 손녀뻘인데 좀 봐주시지. 저 배고프단 말이에요. 아, 또 오셔가지고 안 된대. 또 뭐라고 하려고 오신다. 이제 쿠키 요거만 하면 끝나요. 제가 나머지는 여기 두고 갈게요. 더 이상은 못 참겠네. 그만 나가주세요래. <laughs> 그만 나가래. 아, 아, 진짜. 내쫓다니 쿠키까지 다 구웠는데. 그러면 오늘은 야식을 먹고 내일은 상점을 열어봐야지. 구름이 할머니도 너무하시지. 할머니의 아들이 내 상점의 직원인 걸 모르시나? 난 뒤끝 있는 상사가 되고 싶지 않아. 오늘도 고생했다. 잘자 담비야.